11장 23절에서 29절 우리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고 그 다음에 여러분 읽고 번갈아 가면서 읽겠습니다. 23절입니다. 내가 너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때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아멘. 너무나 많이 듣고 또 아는 그런 말씀이지만 정말 다시 말씀드립니다마는 정말 이 성찬의 의미가 무엇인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자, 알게 되길 원합니다. 자, 먼저 23절 다시 한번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23절 시작. 내가 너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증거하고자 설명하고자 하는 내용은 주께로부터 받은 그 말씀인 거예요. 주께서 행하시던. 그래서 내가 너에게 전한 것, 전한 것의 뜻이 뭐냐면 내가 지금 너에게 넘겨주려는 것은 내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내게 넘겨주는 것을 너에게 넘겨주는 거야. 내가 주는 거지만 이게 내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라고 하는 것을 지금 내가 넘겨주려는 것이야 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이. 주께서 우리에게 넘겨주시려고 하는 것. 이게 디돔이에요. 전한 것. 자, 그게 뭐냐? 주께서 잡히시던 밤에 행했던 일이에요. 그래서 주께서 잡히시던, 이 잡히시던이란 말 단어 자체가 똑같아요. 디돔이. 넘겨주다요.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세요. 주께서 잡히신 이유가 뭐겠어요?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넘겨주기 위해서. 그 잡히시던 밤에 행한 일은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넘겨주시기 위해서 한 거예요. 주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일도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넘겨주시기 위해서.
무엇인가를 넘겨주시기 위해서 죽으셔야만 했고 잡히셔야만 했다라는 거예요. 그 밤에 행한 일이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넘겨주시기 위해서. 자, 그럼 그게 뭘까요? 주께서 넘겨주시기 위해서 행했던 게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뭐예요? 24절 시작. 떡을 가지사 떡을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을 너희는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25절 시작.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자, 넘겨주시기 위해서 지금 잡히시던 밤에 행하신 게 뭐예요? 떡을 가지고 떡을 뭐라고? 떡이 내 몸이다. 잔은요, 뭐라고 했어요? 언약이라는 거, 언약. 잔은 언약의 언약. 내 피로 세운 언약인 거예요. 그러니까 넘겨주시기 위해서 지금 떡을 몸으로, 잔을 언약으로 차용해서 빌려서 지금 무엇인가를 좀 넘겨주기 위해서 그것을 빌려서 그걸 차용해서 지금 가르쳐 주시려고 하는 거예요. 자, 이 떡이 내 몸이야. 이 잔이 언약이야, 언약. 새 언약. 나중에 말씀드립니다. 그 언약이, 자, 그 언약이 뭘까요? 아예 그냥 얘기하고 하죠. 십자가는 언약의 기둥이에요. 언약, 하나님의 언약이었어요. 그 피 흘려 달리신 그 십자가는 어떤 언약이었을까요? 주님께서 다 이뤘다고 그러셨잖아요. 예레미야 31장 33절. 아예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고 갈게요. 제가 읽을게요. 자, 무슨 언약, 하나님의 언약을 무엇을 다 이루셨는지. 그러나 그날 후에, 딱 나오죠. 그날 후에. 그날이 어떤 날이겠어요? 십자가에 잡히시고 죽으신, 넘겨주신 날이에요. 무엇인가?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날 후에 내가 넘겨줄 거야. 무엇인가를 넘겨주면 그들이 어떻게 돼요? 내 백성이 될 거야. 그들 마음 가운데 법을, 나의 법을 그들 속에 두며 마음에 기록할 거야. 그 속에 하나님을 알게 될 거야. 그래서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거야. 이게 넘겨받은 약속의 성취인 거예요.
그러려고 잡히시고 죽으시고 다시 사신 줄 믿습니다. 이게 결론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넘겨주는 것을, 자, 하나님이 지금 무엇을 하나님을 알도록 넘겨주려고 하는데 그냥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우리가 알아차릴 수가 없으니까 우리의 것을 차용해서 떡과 잔, 떡과 포도주로 그걸 빌려서 지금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그걸 알아들으면 내 안에 하나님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걸 모르면요, 그냥 떡과 잔을 먹고 마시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중에 왜 하필 떡과 잔으로 그렇게 이렇게 설명하려 하셨을까? 공통점이 뭐예요? 그죠? 먹고 마시는 거예요. 먹고 마셔야 내 속에 내 양식이 돼. 그렇죠? 먹고 마셔야 양식이 되잖아요. 바깥의 것이 내 안의 것, 내 것이 되잖아요. 그것으로 하나님의 것을 먹고 마셨더니 내가 하나님을 알아버렸어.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걸 빗대어서. 그래서 26절에 다 같이 읽겠습니다. 언제까지 그걸 해야 돼요? 언제까지 그 떡을, 그 잔을, 그리스도의 몸, 언약, 이 말씀을 언제까지 먹고 마셔야 되냐고요. 언제까지? 뭐 1년에 한 번 고난주간 성금요일날? 뭐 분기별로 한 번? 아니요. 언제까지요? 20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라. 언제까지 해야 돼요? 그가 오실 때까지. 그리스도 성령이 오실 때까지. 오셨어요? 안 오셨어요? 오셨어요? 안 오셨어요? 분명히 역사적으로 성령은 오셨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예? 예수 그리스도의 그 전하신 복음을 하나님에 대해서 그렇게 말하고 다녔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나에게 왔냐는 거예요. 나에게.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그리스도가 어떻게 와요? 이 그리스도가 올 때까지 해야 되는데 그리스도가 어떻게 와? 주의 죽으심으로 오는 거예요. 주가 왜 죽으셨어요?
살과 피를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살과 피를 주시기 위해서 죽으신 거예요. 빗대어 차용해서 지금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그렇게 보여서 나타내 줘야지 우리가 알아들으니까. 말씀이신 그분이 말씀을 오셨는데 그분이 살과 피로 말씀을 주시고 우리에게 언약을 주셨어요. 그렇죠? 그걸 먹고 마심으로 뭘 알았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내 속에 알았잖아요. 그리스도가 진리를 알아버렸잖아요. 성령이 오신 거, 그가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예수가 죽어야 그리스도가 온다라는 거예요. <laughs> 말씀, 살과 피를 먹어야 말씀과 언약을 우리가 깨달아야 하나님을 알아서, 하나님을 알았다는 게 뭐예요? 성령이 오신 거잖아요. 그리스도가 오신 거죠, 내 안에. 그러니까 반드시 주의 죽으심으로 우리가 말씀을 먹고 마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가 오실 때까지 우리는 뭐예요? 말씀을 먹고 언약의 피를 마셔야 되는 거예요. 아멘? 이거 정말 중요한 겁니다. 아주 제가 말을 어렵게 하나요? 그래서 지금 그 말씀을 통해서 내가 저 멀리 하늘 저편에 정말 계시는 그 하나님이 정말 내 안에 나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으로 알게 되기까지, 그때까지 그게 주가 오신 거잖아요. 그리스도께서 오셨다는 건 뭐예요? 내가 하나님을 알아버렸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성령이 2000년 전에 오셨어도 아직 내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내게 내가 성령이 온 거야? 오신 거야? 안 오신 거예요? 그가 오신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께서 아직 오신 게 아니지. 이거 언제까지예요? 언제까지 이 떡과 잔을 마셔야 돼요? 언제까지 이 말씀을 붙들고 이 말씀을 붙잡고 깨달아야 되냐고요? 하나님을 알 때까지. 내가 하나님을 알 때까지. 이렇게 밖에 이렇게 지금 이게 밖에 말씀이잖아요. 지금 이 말씀. 내가 지금 밖으로 귀로 밖에서 듣는 이 말씀을 깨달아야 내 안에 말씀이 되고, 깨달을 때 내가 내 입에 말로 전할 수 있는 거. 이게 교회예요. 그렇게 될 때까지 어떻게 해요? 먹고 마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요, 그냥 단지 육체적인 죽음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게 하는 진리로 완성하는 다나토스의 죽음이라고 그랬잖아요. 물론 단지 육체로 죽으셨죠. 근데 그 죽으심이 결국 뭐였어요? 하나님을 알게 하기 위한, 지금 이렇게 잡히시고 죽으시고, 왜요? 그래, 잡히시고 죽으시기 전에 그 의미를 좀 설명해 주시잖아요. 이렇게.
때문에 27절 중요한 얘기를 합니다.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해 죄를 합당하게 먹고 합당하다. 가치 있게. 가치 있게 먹고 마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가치 있게 먹고 마시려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이렇게 비틀어 주신 것을 어떻게 해요? 그걸 풀어서 하나님이 주시려고 하는 그 목적대로 먹어야 되잖아요. 하나님 주시고자 하시는 그 의미대로 먹어야 되잖아. 예를 들어서 선물을 줬어, 누가. 근데 이 선물을 왜 주냐면 내가 이런 마음에서 이렇게 되라고 이랬으면 좋겠다고 줬어. 근데 딱 보더니 이거 얼마짜리야? 이게 뭐 내 스타일 아니네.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걸 보고 그 사람이 이걸 왜 나한테 줬는지 그걸 알아차릴 때 그게 가치 있는 거잖아요. 합당한 거잖아요. 하나님이 지금 그렇게 우리에게 주시려고 했는데 그거를 가치 있게 먹지 않고 가치 없게 했다는 게 뭐겠어요? 그냥 먹고 마신 거예요. 그냥. 어이, 그냥 포도주 맛있네? 뭐 빵 약간 뻑뻑하다. 뭐 이렇게. 응? 여러분, 왜 광야에서, 여러분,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죽은 게 아니에요. 어디서 죽었어요? 광야에서 죽었어요. 광야는 어떤 곳이에요? 하늘에서, 하나님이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준, 지금 예수 그리스도는 생명의 떡이잖아요. 그들도 하늘에서 내려준 그 생명의 떡을 먹었어요. 지난주 설교했지, 그렇죠? 근데 왜 죽었어요? 똑같이 하늘에서 내려준 떡을, 생명의 떡을 내려주셨는데, 근데 왜 죽었어요? 그냥 육신의 끼니로 먹은 거야. 매일 먹으니까, 매일 주니까 그냥 아침으로 끼니로 주나 보다 하고 먹은 거예요. 만나의 뜻이 뭐라 그랬습니까? 이게 뭐지? 이게 뭐지 하면 뭐예요? 뜻을 생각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왜 이것을 우리에게 주셨는지를, 이게 무슨 의미인지를, 알고 먹어야 그게 합당하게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말씀이신 하나님 품속에 있었던 그 하나, 그 말씀을 우리에게 먹고 마시게 함으로 우리 속에 하나님의 법을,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을 알게 하시는, 그래서 그 백성이 되게 하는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생각하고 먹고 마셔야 된다는 거야. 맨날 이거 먹고 막 이게 아니라 이것만 먹고 열심히 먹고 뭐 내 죄가 뭐 어렸을 때 뭐 무슨 도둑질했고 뭐 엄마 때 뭐 전과 산다고 그러고 뭐 어쩌고 맨날 뭐 누구 속이고 이런 게 아니라 왜 이것을 주셨는지 이거 뭐 하라고 그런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매일 먹고 마셔서 주의 죽으심, 늘 주의 죽으심이 우리 가운데 있고 그 죽으심을 통해서 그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내 안에, 하나님이 내 안에 오시게 하라는 거예요. 이 말씀 앞에 나가서 말씀을 공부하고 깨달아서 하나님을 알라고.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사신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의도도 모르고 그냥 먹고 마시면 그게 뭐라고요? 짐짓 죄를 짓는 거예요. 죄가 뭐예요? 하나님과 떨어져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 하나님, 자, 뜻을 가지고 하셨는데 그 뜻을 알았어. 그러면 그것으로 우리는 하나야. 근데 그렇게 뜻을 가지고 했는데 전혀 못 알아듣는 거야. 전혀. 그러면 남남인 거죠. 늘 하나가 안 돼. 뭘 해도 마음이 갈려. 못 알아차려. 각기 제 길로 가고. 그래서 그 언약을 누구를 통해서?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의 각 사람을 비추는 참빛, 참빛. 그 빛이 뭘 비춰요? 세상을 비춰요? 하나님을. 하나님을 우리에게 비춰주는 거예요. 호라오, 하나님께서 정말 알게 하시고자 하는 그 뜻을 알 수 있도록 예수께서 이 땅의 참빛으로 우리 가운데 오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이 성찬은요, 그것을 위해서 우리에게 지금 행하라고 지금 말씀하신 겁니다. 자, 28절, 아니 26절 같이 읽겠습니다. 26절 시작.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라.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주의 죽으심이 뭐예요? 살과 피를 주심으로 그리스도로 오게 하신 거잖아요. 말씀을 먹고 마셔야 하나님을 알 때까지 그거를 잊지 말고 그것을 기억하고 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25절인가요? 25절일까요? 자, 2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식후에 또한 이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시작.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여. 이것을 행하여 먹을 때마다 마실 때마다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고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다라는 이 말은 뭐냐면요. 자, 이것을 통해서 행하다는 말은 뭐냐면 제조, 산출하다, 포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을 통해서 뭔가를 만들어내야 돼, 끌어내야 돼, 뽑아내야 돼. 이게 아니라 이거를 가지고 지금 너희가 알아야 돼. 뭘? 기념하라는 거예요. 기념이 뭐냐면 결국 하나님과 하나 되는, 거주하다, 머물다. 결국 이것을 행해서 너희가 하나님과 하나 되고자 그거를 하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하나가 될 수 있는지 그것을 잊지 말라고 지금 우리가 성찬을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가 오실 때까지, 그가 오실 때까지, 내가 하나님을 알 때까지 우리가 날마다 말씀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말씀을 깨닫고 하나님을 아는 그런 삶을 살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예, 그래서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내가 하나님 알 때까지 이 말씀이 내 안에 양식이 되도록 매일 말씀 앞에 나아가 그 말씀을 공부하며 살아가는 그런 신앙이야말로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선한 그런 신앙 생활인 줄로 믿습니다. 디모데후서 1장 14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거 말씀 전하고 마치겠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어떤 의미 같아요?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켜요. 아름다운 게 뭐겠습니까? 아름다운 것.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아가도스. 아가도스는 절대선이고 칼로스는 그 절대선을 나타내기 위한 선이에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당신을 나타내기 위해 우리 가운데 하나님을 알게 하신 것. 이게 하나님은 아니잖아요. 진짜 하나님 저기 계시는데 그 하나님께서 당신을 나타내기 위해서 우리 안에 그 주신 것, 그것을 지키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날마다 주의 죽으심으로 그리스도가 오게 하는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날마다 말씀 앞에, 매일 말씀 앞에 이 생명의 양식을 날마다 그 자신의 정말 양식으로 삼고 살아가는 그 삶이야말로 가장 아름다운 삶인 줄 믿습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가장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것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을 알 때까지, 내가 그 말씀을 깨닫고 그 하나님을 내가 내 입으로 전할 수 있을 때까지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모르고 그냥 뭐 이렇게 희미하고 뿌연, 뭐 신비한 그런 게 아니라 분명히 알고 우리가 어떻게 행할지를 정말 제대로 알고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우리 진리의 빛교회 우리 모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성찬의 의미를 이제는 그냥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아, 이것을 통해서 내가 날마다 말씀 앞에 나가서 내가 하나님을 알아야 되겠구나. 그것을 가르쳐 주시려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리고 다시 사셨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란 말이에요. 그게 합당하게 이것을 먹고 마시는 겁니다. 이전에는 뭐 세례를 받았냐 안 받았냐, 받은 사람 먹고 안 받은 사람 못 먹고 뭐 이게 아니라 지금 이 말씀을 듣고 이 의미를 깨달았다면, 아, 이게 그거구나. 주의 살과 피, 이 말씀, 그리스도로 당신의 백성을 만들겠다는, 우리 속에 하나님을 알게 하겠다는 그 약속이 성취되었는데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먹고 마실 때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겠구나 하는 그 마음으로 이제 말씀 앞에 나아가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는 그런 사람이라면 우리가 다 같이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다 그렇게 되시길 원하시면 우리 아멘 하십시다. 아멘. 네.